충성TV. 자, 오늘은 마산 번개시장 제가 홍보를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 마산 번개시장 입구에 역전 죽집이라 해가지고 좀 명품인 것 같은데 잠깐 제가 한번 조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사람들이 줄을 서 가지고 있는데 반찬도 이렇게 정말로 때깔스럽게 해놓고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해놨는데, 와, 꼬막을 이렇게 진짜 깔끔하게 양념을 이렇게 뜰어 가지고 정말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번개시장 입구에 오시면은, 야, 번개 죽집이라 해가지고 이거는 진짜 대단합니다. 김이 무릉무릉 나는 코다리 조림을 자 이렇게 해놨고요. 이거는 지금 보니까 석박지를 이렇게 해놨는데, 아, 내가 봐도 지금 입에서 군침이 도는 그런, 자, 번개 죽집입니다. 사람들이 좀, 예?
역전죽집이야.
역전. 예. 아, 죄송합니다. 역전죽집이랍니다. 우리 역전죽집에 오시면은, 자, 명품 죽들을 이렇게 즉석에서 끓여 가지고 지금 따끈따끈하게 김이 무릉무릉 나면서 지금 파는데, 자, 호박죽부터 해가지고 팥죽부터 해가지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녹두? 아, 녹두? 녹두죽. 아, 저 녹두죽은 또 죽집에, 아, 저도 요리사지만은, 아, 녹두죽, 아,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고, 자, 이렇게 한 봉지를 한 봉지씩 드리고 있는데, 미역국도 해가지고 시락국. 자, 여기는 보면은, 자, 짱국하고 추어탕 같은 건데, 그리고 여기는 또 혼도 선지국. 오, 예. 이렇게 해서 역전죽집에서 안에서 드실 수도 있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번개시장 옆에 보면은 역전죽집이라고, 자, 이렇게 호박죽, 녹두죽. 아, 제가 오늘 볼 때는 녹두죽이 좀 별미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이용을 해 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한번 이쪽으로 한번, 자, 한번 오늘 일요일이라서 좀 슬렁한 것 같은데, 아, 자, 우리 어머니는 또, 자, 어머니는 베개 호청 사러 오신 것 같은데, 이걸, 어머니, 이게 호청이라 하나?
예. 이 베개 호청.
베개 호청. 야는 안에 그기고, 요거만 바꿔보면 되잖아.
예, 예. 껍데기만 떨어지고 음식은 껍데기만 바꿔도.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알맹이 없으면 알맹이만 바꿔도. <laughs>
그렇네, 맞네. 아, 오랜만에 본다. 호청, 호청. 경상도말 호청.
베개 호청. 어, 호청.
아, 번개시장 옆에 오면은 우리 어머니 요 보면은 요게 뭐 보니까 여기 보니까 이거는 그건데, 이거는 이제 주방 앞에 놔고 깔고 하는 그런 거 아니가?
맞아. 아닙니다. 그 발닦기는 저 앞에, 주방 앞에.
이거는 뭐지 그러면?
베개 호지.
아, 베개 호지. 맞다, 맞다.
요런 거,
아, 맞다, 맞다, 맞다. 베개 호지, 베개 호지. 아, 호지도 오랜만에 듣는데 호청도 오랜만에 듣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장님이 또 말씀을 또 구수하게 해주셔서 내가 기분이 좋습니다.
막 호지가 맛있습니다.
아, 맛있게, 예, 많이 파세요, 어머니.
옆에 가서 베개 호지 주이소. 이래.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번개시장에 좀 나왔습니다. 아, 여기는 보니까 둥글레부터 해가지고, 둥글레부터 해가지고 우엉을 이렇게 볶아가지고 파는데, 돼지 감자, 이게 지금 보니까 여주고, 자, 결명자입니다. 결명자는 이게 물을 끓여 먹으면 정말 맛있는 결명자고, 이 때깔이 너무 좋은 거 이렇게 명품만 파시는 것 같은데, 이 당로에 다 좋은 것만 지금 파시는 것 같은데, 진열을 정말 깔끔하게 해놓은 것 같은데, 지금 사장님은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지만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 같이 하는 겁니까? 항매상이라고 지금 저를 몰라요? 저를 알아요? 자, 번개시장 충성TV가 홍보를 나왔는데 우리 사장님이 잡곡하고 지금요 잡곡을 파는데 빵을 갖다 놓고 지금 같이 파시는데, 빵도 명품이고 잡곡도 명품인데 뭐니 뭐니 해도 저 또 뒤로 안 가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칡이 이게 또, 이야, 국산 칡으로 해가지고 이 칡도 이 지역인데 이건 어디 칡이라 보면 되겠습니까? 이건 어디?
마산김입니다, 마산김.
마산거. <laughs> 마산 사람이 파는 게 마산끼지 뭐. <laughs> 정답입니다. 딩동댕입니다. 자, 빵도 이렇게 갖다 놓고
크림이야. 크림이 있는데 다 나가봤어.
항매상이라고
아침인데 다
네.
크림이 늦게 오면 다 나가봅니다.
네.
이 집은 크림빵이 다 나가붙네.
네.
새벽인데 다 나가.
크림 다 나가고, 크림 남은 거는 요 있습니다. 요거 소보로하고, 예.
자, 빵도 이렇게 있고, 자, 옆에 잡곡을 제가 한번, 자, 항매상이라고 잡곡이 이렇게, 자, 진열대가 있는데, 정말로, 조수수부터 해가지고, 자, 이런 거는 뭐 밥에 넣어 먹으면 정말로 정말로 그겁니다. 저도 엊그제 메밀로 가지고, 국산 메밀, 이 국산 메밀이 10,000원이구나. 그럴 것 같으면 국산 메밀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엊그제 제가 메밀묵을 끓여 갖고도 팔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제가 번개시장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자, 조명으로 한번 담았는데, 여러분, 항매상이에요. 사장님 정말로 인상이, 마음씨 인상이 명품입니다. 명품. 자, 번개시장 오시면은, 항매상에 오시면은, 자, 빵에다가 잡곡들이 있는데 정말로, 자, 마음씨가 인상이 명품이기 때문에 많이 이용하시길 바라면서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안에 크림이에요. 크림. 예, 아닙니다. 노란 크림 들어가 있어요.